그리고 커피앨리의 부스에 찾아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specialty 커피를 맛보러 오는 거잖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까지 우리가 따라가고자 하는 회사들을 봤을 때 싱글로 장난을 잘 안 쳐. 그냥 자기네들 진짜 블렌딩 원두에 엄청나게 집중을 한단 말이야. 막 싱글 엄청 막 그 깊이 파잖아. 굳이 그 길을 따라가고 싶지가 않아. 그래서 그냥 우리 블렌딩 원두를 가지고 나가서
이름만 나 있는 데는 솔직히 그게 더 좋은 거잖아. 브랜딩을 썼을 때는 당연히 상품성이 떨어지게 되니까. 나는 분명 저거를 저 블렌딩들을 만들 때 에스프레소를 위해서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아쉬운 거지. 근데 이게 형이 그렇게 해서 한다고 하면은 솔직히 상관없어. 나는 그렇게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이 느낌을 단어들을 짜봤어. 오렌지색의 유튜브를 하고 있는 원두샵이다 라는 이미지로 좀 갈 거야. 인천에 오렌지색 느낌 나는 그 로스터리가 된 게 머릿속에 각인이 되겠네. 그래서 내가 처음에 어제 말했던 게 상담을 해주는 느낌을 가보고도 싶었거든. 그래서 시향한다든지 시음도 당연히 하고. 카페쇼 기간 동안 화수, 목, 금, 토를 중시해야 되거든. 어쨌든 거래처가 이때라서 목요일에 주문 몰릴.
배달.
Close your eyes, hear the voice within calling. This heavy load got under your skin. All in, you got the white knuckles holding on tight, keeping your feelings bottled up inside, heading for collision in the night. To really live, you gotta die.
아이고, 깔끔해졌네. 짐을 많이 실어서 차 자리가 없어서 혼자 전철 타고 갑니다. 뒷모습이 왜? 나 자랑스러운 오멜라스야.
오케이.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4일 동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와.
어머.
안녕하세요. 너무 멋있는데요? 우와. 나도 여기 오고 싶다. 이것도 따로 제작하신 거예요?
얘는 대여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정말 재밌네요. 카페쇼를 처음 왔을 때는 바리스타 대회 나갈 거라고 막 엄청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포부를 비췄는데 지금은 어느덧 한 명의 업자로서 부스를 잡고 있네. 훨씬 나은 것 같다. 원래 준비를 진짜 단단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옆에 다른 부스들 보니까 너무 잘했네. 카페쇼를 매년 오면서 뭐 이런 커피랑 아이템이랑 머신 이런 것만 위주로 봤지 부스를 꾸미는 것 자체는 진짜 1도 신경을 안 썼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부스를 해보니까 부스를 꾸민다는 거, 뭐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 아, 이런 거를 또 새로 알게 됐습니다. 언젠간 부스 한 3, 4칸, 5칸? 10칸?
잠은 6시간 자고 출근하셨는데 안 피곤하신가요?
전혀 문제 없죠. 6시간이면 많이 잔 겁니다. 아, 근데 다른 부스들 진짜 잘 꾸몄다. 아, 근데 다른 부스들 신경 쓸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 이미지만 착착. 유튜브도 찍고 있어요. <laughs> 오늘 오징어 게임으로 지금 컨셉 나가시는 거죠? 절대 새내기 바리스타 아닌데 진짜.
초심으로 돌아가기 위해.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추출 세팅 잡아야 되잖아요. 우리 커피 맛을 여기서 어떻게 끌어낼 수 있을지. 이제까지 내가 커피앨리 이런 부스를 몇 년째 돌아다녔을 때 기본적으로 그 본 매장에서 마실 때랑 느낌이 많이 틀렸단 말이죠. 어쩔 수 없이 환경이 엄청나게 바뀌기 때문에 그 본 매장에서 나는 맛을 기대하면 안 된다. 그래도 최대한 여기서는 제일 맛있게 뽑아야겠죠? 우리 밝은 블렌딩인데 기본 매장에서는 오렌지의 단맛이랑 밝은 향이 팡 터져줬는데 여기서는 확실히 밑으로 깔리고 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식으면은 오렌지랑 단맛이랑 충분히 좋게 나와. 지금 다른 데도 커피 세팅 맞추는 소리가 엄청 분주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EK 계속 돌아가고 고소한 블렌딩은 지금 꽤 적정한 분쇄도랑 원두 양이랑 다음에 한 번 더 뽑으면 이제 완벽히 맞겠다 싶은 정도? 아, 얘는 조금 아쉽다. 뉘앙스 너무 안 나온다. 마셔보면은 약간 그런 직감이 옵니다. 이게 추출로 좀 한계치에 다다랐을 때 이 원두의 상태가 이 상태라서 추출로 뽑아낼 수 있는 한계가 야, 이거 정도 되겠다 라는 느낌? 아, 지금 환경이 약간 아쉽긴 한데 환경 탓을 왜 해?
여기에 왜 붙이시는 거예요?
기념으로 모으고 있어.
<laughs> 만약에 20초 중후반에 끊으면은 살짝은 그 고소함이 살짝 연하게 watery하게 나올 수 있잖아요. 오늘요? 아, 좋습니다. 압력 탱크 closet이 있고 연결을 이렇게 하잖아요.
없네.
압력 탱크 따로 샀는데 그래서 뭔가
T자로 연결해서 이 T로 해서 압력 탱크를 여기다 달고.
아니, 강 많이 떨어질 텐데 이거.
당했다 완전히.
아, 굉장히 한적하네요.
지금은 카페쇼가 오픈하기 전입니다. 저희는 오픈 준비를 하러 가는 거고요. 카페쇼를 좀 한번 쫙 돌고 싶었는데 설명하면서 내 부스를 하니까 돌 시간이 전혀 없네요. 나도 돌고 싶은데
직원을 더 뽑으면 되지 않을까요?
안 돼요. <laughs> 우리 이거 언제 사냐고.
같은 경우에는 뭐 2kg짜리 정도까지 뭐
네.
네, 저희 갑자기 부스 구경하는 거예요.
갑자기 머신 파트 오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저희도 일하러 가야 되는데.
진짜 진짜 써보고 싶었거든. 완전 돌고 싶은데.
<laughs>
와, 이거 보십시오. 얘는 다 여기서 시음하고 싶은데, 아니. 바로 편집 모드에서 이런 식으로 또 완전 사용할 수 있는 카페쇼 메뉴 쭉. 이거 딱 쓴맛이랑 이런 게 걸리는 거는 떨궈가지고 힘든 거. 추천을 에티오피아 콩가 내추럴의 대표적인 컵노트가 오렌지예요. 그래서 오렌지 컵노트 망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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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가. 이제 남은 이틀 열심히 해봅시다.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와, 여러분 보셨나요? 라마르조꼬랑 로버 S 2대. 와, 베스킨라빈스가? 시원한 거 마시고 싶어서 잠깐 나왔습니다. 이 투썸에 가면은 제가 항상 먹는 건데 딜라이트 펌킨 프라페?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패션을 보면은 상당히 놀라울 거예요. 반바지에 구두를 신고 나왔거든.
네, 이렇게 그냥 인사만 해도 돼요? 아, 네, 저기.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줄 섰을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솔직히 됐다. 왜 그러냐면 줄을 서면 일단 좋은 거잖아. 근데 한편으로는 무서운 거야. 이 사람들한테 우리 브랜드 커피 잘못 알려주면 어떡하지? 어쨌든 맛보러 이렇게 쫙 줄을 쓰신 거잖아. 오, 진짜 여기서 잘못 나가거나 전달을 잘못하면은, 그래서 오히려 더 한 분 한 분 붙잡아가지고 길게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 목이 아작나는 한이 있어도. 원두 충분할 거라고 예상하지 않았어요?
아, 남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밤에 로스팅을 몇 번을 하는지.
내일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해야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우리 커피를 즐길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할까요? 네. 근데 왜 소리가 아무도 없어요? 분명 많은 돈을 들이부은 기간이었다. 이렇게 돈을 쓴 게 의미가 있는 걸까? 잘 될까? 사람들이 찾아줄까? 라는 고민을 수십 번 했다. 얼마 전 직원들이 대회에 나갔었다. 사실 나에게는 이 행사가 대회만큼의 압박감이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업체를 선보이는 거니까. 계획을 짜고 연습한 모든 날들이 후회 없이 잘 나타났다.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하고 우리 커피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Breathe in, breathe out. Hey, come, come, come alive.